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버츄얼이 만나다에서 버추얼을 맡고 있는 김레비라고 합니다. 버츄얼이 만나다는 버추얼에 사는 저 김레비가 각계각층에서 활동하고 계시는 여러 휴먼들을 만나며 여러분이 궁금하셨을 만한 내용이나 이런저런 비하인드 스토리를 캐내서 듣는 프로그램입니다. 이번 버츄얼이 만나다에서는 지난번 민트고양이 아저씨 박슈불씨 다음으로 이분에 대해 너무 잘 알고 있어서 지루할지도 모르지만 레튜브 시청자 여러분에겐 매우 익숙한 그 버추얼, 레튜브 하이라이트 영상 지분율의 나머지 30%라는 높은 지분율을 보유하고 계시며 삼국지로 따지면 위촉 5에서 5 정도를 담당하는 트윈테일 아저씨 가가온씨를 모셔보겠습니다. 최근에 뭐 약먹고 이상해지긴 했는데 일단 한번 불러보도록 합시다. 안녕하세요 가가온씨.
안녕하세요.
아 뭐?
가가온 아니고 가온입니다.
가가온? 아이씨 <laughs> 야,
네? 네?
어버버 되지마! <laughs>
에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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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큐!
안녕하세요 가가온씨.
아, 안녕하세요. 가가온이 아니고 그냥 가온입니다.
아이 뭐 이미 익숙하고 진부하겠지만 레튜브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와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니지산지 KR 소속 트윈테일이 가장 귀여운 남자. 최근에 임상실험 아르바이트를 하다가 부작용으로 10살 정도 어려진 남자. 김레비에게 무차별적인 태클을 거는 남자. 요즘 바쁜 척하며 김레비에게 매우 튕기고 있는 남자. 이렇게 귀여운데 당연히 남자. 김레비의 소울 알코올 프렌드 가온입니다. 레튜브 시청자 여러분, 레가전 여러분, 오랜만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아, 뭔가 되게 진부하다 진짜. <laughs> 아, 네, 뭐 그렇고요.
자,
네, 이번 버츄얼이 만나다의 전편은 이제 민트 고양이 박시부 씨가 대망의 첫 편을 장식하고 바로 그 뒤로 바톤을 넘겨받아 2편에 출연하게 되셨는데 감상이 어떠십니까?
아, 네, 감상이요. 뭐, 감상이랄 건 없고요. 12월부터 계속 이거 하자고 연락을 받았는데, 제가 진짜, 진짜 바빴거든요. 그래서 의도하지 않게 몇 개월이고 계속 미룬 점 일단 예의상 죄송함을 표하고요. 사실 별로 그렇게 많이 죄송하진 않습니다. 근데 이거 뭐 하는 컨텐츠인가요?
아, 이거 알아보고 오신 거 아니에요 일단은? <laughs> 좀 얘기해 주지 않았어 내가?
네?
<laughs>
설명은 들었는데 이거 도대체 무엇을 위한 컨텐츠인가요?
아, 정확하게는 김레비의 유튜브 조회수를 위한 컨텐츠고요. 네.
아,
뭐 이전에도 한번 말씀드린 것 같긴 한데 뭐 이런 류의 프로그램은 게스트한테 얹혀가는 거기 때문에 만약에 박시부 씨보다 조회수가 안 나오면은 뭐 뭔 말인지 잘 아시죠? 여기서 이제 상하관계가 만들어져 버린다.
오. 오, 그거 아세요? 0 곱하기 0, 아니 0 곱하기 숫자 하면 결과는 0이 나오는 거 혹시 알고 계세요?
아, 그건 잘 모르겠고 박시부 씨가 지난번에 조회수 좀 뽑았거든요?
아니, 이거 채널 주인이 열심히 해야지 조회수가 당연히 오르지. 채널 주인이 힘이 지금 0인데 어디 그냥 날로 먹으려고.
아, 그럼 다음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네, 자, 그럼 제가 가가온 씨에게 제가 몇 가지 질문을 준비했는데 성심성의껏 대답해 주시면은 저와 레튜브 시청자 여러분이 즐거워하시겠죠.
네. <laughs>
그러니까 성심성의껏 예, 대답해 주시리라 믿겠습니다.
그러겠죠. 네, 노력하겠습니다.
네, 노력해 주세요. 네, 자, 첫 번째 질문.
네.
요즘 뭐 하고 사셨습니까 대체? 근황이 대체 근한 2개월이죠? 제가 이거 12시는 또 뭔 말이야. 12월 달에 얘기했는데 12월에 얘기했는데 지금 2월을 지나서 지금 이제 거의 3월이죠 이제.
12시. 그쵸?
뭐야, 3개월이죠?
3월. 헉!
2개월이 아니고.
벌써 3월이네? 헐.
네.
네. 아, 그 질문이 뭐였죠?
아이, 근황이 뭐냐고. <laughs> 근황이 뭐냐고!
<laughs> 아, 죄송, 죄송, 죄송.
<laughs>
아, 자, 얼굴이 좀 많이 좋아져서 많이들 놀라셨을 것 같은데요. 작년 11월까지 열심히 회사 다니다가 그만뒀고요. 지금은 열심히 먹고 놀던 중에 임상실험을 잘못 참여해가지고 이 모양 이 꼴이 됐습니다. 지금 키가 170밖에 안 돼요. 근데 그래도 김레비 씨보다 크니까요. <laughs>
닥쳐. 네. 자, 다음 질문 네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네.
칼 같네.
네, 버추얼이 만나다 이 컨텐츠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건 주인이 좀 더 노력을 해야 하는 컨텐츠라고 생각합니다.
한 3개월쯤 불렀으면 노력한 거지 않을까?
왜냐면 게스트 섭외 노력은 인정, 인정. <laughs> 인정.
<laughs> 근데 그 게스트가 <laughs> 바쁘다고 안 나오니까 할 게 없는데. <laughs>
죄송합니다. 그거는 제가 입이 10개라도 할 말은 없지만 죄송합니다.
네, 다음 질문 넘어가겠습니다.
예, 예.
네, 최근 김레비 씨의 게릴라 합방 요청을 굉장히 많이 거절하셨는데 이유가 뭔가요?
이유가 있지는 않고요. 그냥 제가 바빴습니다.
네.
개인 일정이 바빠가지고 요즘 제가 빅 웨이브를 타고 있거든요. 그러면은 이 흐름 타고 열심히 성장하기 위해 혼자서 하는 걸 많이 해가지고, 아, 죄송합니다.
아, 네. 아, 그래서 같이 안 놀아줬다?
그런 한국 똥게임 이런 걸 같이 하고 싶진 않았습니다.
<clears throat> 네, 알겠습니다. 네.
네네.
네, 요즘 이제 방금 얘기하셨던 것처럼 빅 웨이브에 타셔가지고 흐름을 타서 성장을 좀 하려고 노력을 하고 계셨다라고 하셨는데, 그럼 대체 올해 유튜브는 대체 어떻게 또 굴려보실 생각이십니까?
예, 예.
최근에 이제 1만을 달성하셨죠?
맞아요! 드디어 1만입니다.
드디어 네, 1만짜리가 되셨는데
<laughs> 질문 뭐라고? 아, 자꾸 까먹네.
<laughs> 어떻게 할 거냐고 유튜브.
<laughs> 아, 유튜브!
에이, 뭐 작년처럼 방송은 꾸준히 할 거고요. 아마 노래 불러보았다 영상도 가급적이면 한 달에 한 곡 정도 낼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보려고 합니다.
아, 한 달에 한 곡 정도?
맞아요.
아, 그렇다고 하네요. 네, 한 달에 한 곡. 한 달은 대략 30일인데 30일에 한 곡 정도.
최대한 노력을 해보겠다 이런 이야기죠.
아, 30일에 한 곡, 1년에 12곡 알겠습니다. 네, 그렇다고 하시네요.
예. 왜냐면 혼자 하기에는 돈이 하하 아하 돈이 없습니다.
돈이 없답니다, 여러분! 가가온이 돈이 없답니다! 돈을 주면 노래를 부르겠답니다!
맞습니다.
백수 생활을 만끽하고 계신데 좋으신가요? 라고 얘기하기에는 지금 백수인데 지금 돈이 없고 바쁘고 해서 유튜브도 제대로 못 굴리고 있다는 얘기 아닙니까?
하지만 좋아요.
아, 뭐 조언을 한다면 어떻습니까? 전국에 백수 지망생분들이 많을 거 아니에요, 지금?
돈을 많이 모아놓고 백수가 되십시오.
아, 돈이 최고다.
예, 빚이 있는 분들은 아니. 에?
에?
성실하게 회사를 다니고 싶으신 분들은 빚을 만드십시오.
아, 마이너스 통장을 장려하겠다. <laughs>
마통까지는 아니지만 필요한 걸 할부로 사십시오. 그러면은 어쩔 수 없이 회사를 다니게 되거든요.
아, 약간 불가항력이다.
예, 뭐 아이패드를 할부로 산다던가, 집을 위해 대출을 받는다던가, 자동차를 할부로 산다던가.
네. 네, 결국은 어쨌든 빚을 만들어라.
그러면은 싫어도 출근하게 돼 있습니다.
아, 뭐 그렇다고 합니다. 네, 그건 잘 모르겠고요. 여러분 어쨌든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파이팅!
최근에 뭐 임상실험 어쩌고저쩌고 해서 약을 어쩌고저쩌고 해서 뭐 어려졌다라고 하시지 않았습니까?
네, 맞아요.
네, 최근에 되게 약간 세간의 평가로는 여자력이 되게 많이 올랐다고 평가를 받고 계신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자력이 뭔가요?
여자력이 뭐냐고요?
네.
아, 본인이 약간 이거를 직설적으로 설명을 해줘야 됩니까? <laughs> 제가 제 입으로 직설적으로 설명을 해드려야 됩니까?
<laughs> 오해입니다. 오해입니다. 그거는.
오해라고요?
네, 그것은 오해이고, 저는 평소와 같은데 저를 보는 여러분들의 시선이 바뀐 게 아닐까.
그렇다고 생각하기에는 레튜브에 올라가 있는 영상들과 지금의 가가온 씨가 매우 다르지 않을까요?
제가 수줍음을 많이 타는 거죠. 지금 모습이 아직 낯설어서.
아, 약간 여자력이 되게 많이 오른 건 아니다?
아, 여자력이라는 건 오르지 않죠. 왜냐면 전 남자니까요.
네, 아까 자기소개에서도 계속 남자라는 걸 되게 강조하셨잖아요.
아, 그럼. 하도 사람들이 오해를 해가지고요.
아, 하도 사람들이 여자력이 올랐다고 오해를 해가지고
아니. 여잔 줄 알고 오해를 해가지고요.
아, 약간 그 네카마인 줄 알았다?
그냥 여잔 줄 안다니까요.
그냥 여잔 줄 안다고?
응.
그렇긴 해. 너 좀 약간 좀 어쨌든 좀 약간 좀 그래 요즘.
아! 나를 그런 식으로 보고 있었던 거야?
아, 욕 나오게 하지 마 진짜. <laughs> 녹화 중이라고 욕 나오게 하지 말라고. <laughs> 편집해야 돼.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최근에 이제 생일도 있었고 이런 이제 약간 뭐 약물 부작용으로 인해 어쨌든 간에 뭐 어떻게 보면 경사가 이렇게 겹치셨잖아요.
맞아요.
최근에 되게 약간 그 복이 겹다고 생각하지 않으십니까?
아, 많이 복에 겹죠.
아,
이런 복, 올해의 복을 2월에 다 쓴 것만 같은 기분.
오늘 다 끌어 써버렸다 연초에.
<laughs> 그래서 3월부터 지금 매우 불안한 중.
아, 현재 진행형.
불안해하는 중. <laughs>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러시군요. 네.
3월이 잘 안 되면 이 인터뷰 때문인 것으로 하겠습니다.
약간 탓으로 돌리는 게 좀 어이가 없지 않아 그거?
저 약간 남 탓 잘하거든요. 올해 사주를 보고 왔는데 뭔가 잘 안 되면 이유를 만들어서 합법화를 시킨대요. 합법화? 뭐라 하지? 합리화를 시킨대요.
합리화.
아, 합리화를 <laughs>
아, 3월에 내가 본인이 방송이 망하면은 내 탓이다.
그렇지, 그렇지.
아주 interesting해요.
이 인터뷰의 기운이 안 좋아서 3월에 시작을 망친 것으로.
그러시군요. 네. 아, 몰라. 그런 걸로 해.
방송이 잘 되면 내 탓.
아, 안 되면 남 탓, 잘 되면 내 탓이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예 매우 이기적인 사고방식 잘 알겠고요. 그러시군요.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 최근에 어쨌든 많은 이제 거절이 있었잖아요.
거절, 그쵸. 많이 거절했지.
합방에 대해서. 네, 엄청 거절하셨잖아요.
예.
그래서 언제 돌아줄 겁니까 이제?
아, 뭐 할 거예요?
뭐 하긴 술 마시겠지.
아, 나 금주 중.
왜?
나 건강 때문에 올해의 목표 중에 하나는 금주로 삼았거든요.
아씨, 뭔 <laughs> 뭐라고?
<laughs>
건강이요?
예. 아니, 근데 나 뭐라 하지? 연초에는 분명히 이거 금주 못할 줄 알았는데요.
네.
이게 춥고 어쩌고 저쩌고 이유를 만들면서 집 밖을 안 나가니까 편의점을 안 가게 되더라고요. 그럼 집에 있는 술이 떨어지잖아요? 그럼 자연스럽게 금주를 하게 돼요.
아, 금주를 하고 있다 지금.
예, 그렇죠, 그렇죠.
그 죄송한데 생일 방송 때 술 마시셨잖아요 그때.
네. 예, 일주일 전이잖아요.
<laughs> 올해는?
옛날 얘기입니다.
올해는 언제부터 시작했는데?
아니, 그래도 거의 일주일에 한 번 마실까 말까? 이래요.
야, 우리는 합방 잡아 한 달에 한 번이야.
어? 그러네? 아, 그럼 술을 그날 마시자고요? 아, 생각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 네, 참.
긍정적인 검토 해보겠습니다.
<laughs> 네, 그렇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네,
아, 조건. 아, 방송할 때 조건 걸어야 돼. 아, 김레비 씨가 안주를 배달 보내준다는 조건 하에 술을 마시겠습니다.
뭐 뒤지고 아닙니다. 네, 다음 질문 마지막 질문 넘어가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레튜브 시청자 여러분에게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아, 레튜브 시청자 여러분, 가온 채널도 구독해주시고 좋아요와 댓글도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 레튜브는 알아서 잘 굴러가겠죠.
올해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이거 하나 까먹었다.
뭐야?
마지막 진짜 찐막 질문입니다.
아, 찐막, 찐막.
최근에 그쪽 니지산지 그룹 내에서 샌드백이라는 얘기가 되게 많이 돌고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저요?
네.
아, 전 샌드백이 아닙니다. 왜냐면 샌드백은 일방적으로 터지고 눈물을 짜야 되는데 전 눈물은 짜진 않습니다.
뭔 소리지?
아, 그럼 일단 일방적으로 터지는 건 맞아요?
아, 터지곤 있죠.
아, 일방적으로 일단은 본인이 터지고 있는 건 사실이다.
<laughs> 아, 터지곤 있지만 그것도 다 제가 이해심이 넓기 때문에.
아, 내가 마음이 넓어서 봐주는 거지.
예. 그쵸. 아, 봐준다라는 표현은 약간 내가 뭐라도 되는 것 같으니까 이해심이 넓어서 모두가 뭐라고 할까, 폭력적이어도 받아주는 거죠.
그러니까 남들은 다 폭력적이다. 잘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아니, 그런, 에?
네, 지금까지 버츄얼이 만나다에서 만나본, 네, 뭔가 약 먹고 이상해진 가가온 씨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런 귀한 곳에 참 누추한 분이 오셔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엔딩 이래도 돼요? 에?
네, 감사하고요. 들어가세요.
안녕.
영광스러운 버츄얼이 만나다의 2편을 장식해주신 가가온 씨에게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이번에 진행한 버츄얼이 만나다는 2편으로, 그렇단 얘기는 3편이 있단 얘기겠죠. 꽤나 시간이 걸리긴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또 관심을 가져주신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그러면 이상으로 버츄얼이 만나다 가가온 씨 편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3편을 기대해주세요. 시청에 감사합니다.